그 이거 밑에 이걸 움직여서 하면 나무 모양이 안 돼.
네, 네,
위에 걸 가지고 이렇게 높이고 낮추고 이거 해요. 이건 그대로 두고.
네,
그런 거. 자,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이거 앞가지네, 그제?
네,
앞가지는 이 밑에 각도를 예술 분할하는 거죠. 그 황금 분할.
네,
밑에 이 각도가 백이십 도라고 그러면 뭐 사십 도씩 한쪽을 갖다가 뭐 이렇게 이쪽을 보내든지 이쪽을 보내.
네. 음, 다, 네, 가운데로 하지 말고, 예,
뭐 그렇게 보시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네, 가운데 뭐 예, 가운데 해보면 위에 나무가 커나갈수록 아래까지 햇빛을 조절할 수 없어요.
네, 네,
한쪽으로 붙여야, 한쪽으로 붙여야 이것만 가지가 이어 나오더라도 이거 그 햇, 예, 이, 이, 이 각도를 갖다가 이술 분할 하니까 자꾸 키가 커갈수록 그 각도를 활용할 수가 있어요.
네, 네,
근데 한, 한 가운데 딱 갖다 놓으면 각도 활용할 수 없어요. 그래서 그 황금분할, 예술분할, 황금분할하는 거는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꼭 끝까지 그걸 좀 줘요.
음, 네, 예,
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그걸 좀 줘. 이렇게 한 번 덜 돌리라고 말이에요.
음, 네,
끝까지. 또 어떤 가지에 전부 다 철사를 그는 각도는 이렇게 끝까지 그걸 줘서 이게 좀 필요하긴데 길다 때문에 이걸 밑으로 다른 건 좌우로 하더라도 이건 상하로 해버려.
음, 마음에 들어. 네, 네, 네,
아래로 내려가고 이렇게 끝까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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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나. 그러면 음, 이거, 이거 각도가 좀 이게 좀, 좀 빈약하다 싶으면 좀 이건 이렇게 높이고.
네.
자,